아, flare gun? 있었네? 안 쏠게요 그냥. 알피큐 너 할 수 있어. 연막? 아, 미쳤어. 나 뭐 한 거야? <gasps> 탑 파이브에
Now everybody welcome to R P Q P U B G T V.
소리 났다. 집 쪽에 소리 난 것 같은데? 죽을 뻔. 어딨지 친구? 봤다. 야, 천장 위에 올라가 있어 친구야? 아, 짧다. 내려갔을 거야 아마. 그러면 밑으로. 안 내려갔네. 가야겠다. 멀리서 쏠게요. 조금이라도 유리한 장소에서. 온다. 저 친구인가? 오, 와라. 흑순우님 안녕하세요. 킬 그러지. 흑순우님이 딱 오시니까 제가 어? 악당을 딱 잡고. 여기서 죽었나? 빠르게.
A few moments later.
아, 일로 들어갈게요. 일단 도핑하고 먼저 바깥쪽에 자리 잡을게요. 엎드려 있어야겠다. 아, flare gun? 있었네? 안 쏠게요 그냥. 보낼게요. 저 친구로 주의 파악하고 일로 온다. 싫어? 자리 오케이. 와우. 아, 수류탄 화 없어. 아, 다 썼네 아까 그 친구한테. 저 친구도 구상 빨고 있겠죠? Fake.
아, 절로 빠질 줄이야. 저 친구들 수류탄 없나? 있네요. 오! 으악! 와우!
Wow.
대박. 진짜 잘했다 나 이거. 솔직히 인정. 피 보소. 자, 최대한 늦게 왼쪽으로 깎아가는데, 아니, 지금 갈게요. 싸울 때. 아, 나 왜 뛰었지 지금? 자, 긴장하지 마. 알피키 너 할 수 있어. 연막? 아, 미쳤어. 나 뭐 한 거야? <gasps> 나 여기 있어. 친구들 여기 보소. 패기 보소. 탑 파이브에 저기 있다. 보인다. 아, 이런. 왕망했다. 잠깐만, 원이 너무 구린데? 저 두 명 파악 끝. 아, 아끼고 싶은데 수류탄. 어쩔 수가 없어. 자, 덤벼. 덤벼라 세상아. 한 명 더. 건너편. 보여? 나 너 보여? 네 머리가 보여? 머리카락 보일라? 내가 원 아니야 지금. 응, 아니야. 나 거기 없어. 거기 왜 올라갔니 친구야? 우후! 아이, 국뽕 밑에 틀렸다. 봤어요? 제 <laughs> 탑 파이브에서 flare gun. 이거 유튜브 각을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제가 쏜 겁니다. 농담이고요.
Please subs and like and those kind of things that I have to tell you, right? I just want you to check out my next videos too. I hope. Thank you. Love you.